안녕하세요. 이하나 학생입니다. 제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믿게 된 건 고등학교 시작할 때였어요. 그때까지는 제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그게 제 착, 착각일 수도 있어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교회를 꾸준히 다니며 가져졌던, 가져졌던 믿음이 저의 행동에 반영되지 않았거든요. 이 세상에 믿음 없이 착하고 올바르게 살아, 사는 사람들이 많, 많잖아요. 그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착한 행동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길 원하지만 전 그런 마음, 마음가짐이, 아, 가, 마음가짐으로 산 적이 없죠. 저는 제가 죄인인 걸 알고 인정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알고 있었어요. 주변에서 계속 말하니까. 근데 이게 진실된 믿음이었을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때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지 않았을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면서도 바뀌지 않는 내 삶은 믿는 게 아닌 거죠. 사랑하는 사람 혹은 소중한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행복하길 원하고 그분을 위해 애써주고 챙겨주고 싸워주고 그 사람이 계속 떠올리잖아요. 하지만 저는 행동으로도 마음으로도 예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요. 제가 갖고 있던 믿음이 진실된 믿음이 아니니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적혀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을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제 겉모습은 세상 사람들과 다름없었어요. 꿈도 목표도 나의 유익을 위해서였고 내 힘으로 해결하는 걱정거리들 등 하나님이란 제 삶에 보이지 않았어요. 좀 무서운 게 이때까지 저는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말씀, 말씀하셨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만약 예수님이 저를 선택하지 않았으면 저도 주여 주여 하는 자에 속하지 않았을까. 이제 막 고등학교 들어갈 때에 제대로 된 믿음이 생긴 것 같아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어려운, 어려웠는데 옆에 언니가 있어서 좀 나았죠. 근데 하필 언니랑 제가 딱 오 년 차이라서 언니는 대학을 가버렸어요. 또 엄마는 이때 한국에 계셔서 집에, 집이 좀 많이 허전했죠. 특히 언니랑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속마음을 알아줄 사람이 떠나니까 많이 외로웠어요. 사춘기였나 봐요. 마음은 답답하고 학업에 집중하다 보니 머리는 복잡하고 외로울 때 교회에서 한없이 듣던 하나님은 너의 친구야, 하나님은 너와 함께 계셔가 갑자기 밤 열한 시에 생각이 났어요. 고난 속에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알아가게 된다. 고난이 축복임을 알게 하신다라는 얘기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아무튼 하나님은 내, 제, 내 속마음을 알아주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듣든 말든 어, 혼잣말하듯 기도해봤어요. 전 이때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았거든요. 별 기대감 없이 기도했던 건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후련해졌고 저도 몰랐던 무게가 사라졌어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육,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그 기도 이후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우연이라 생각할 것을 하나님의 이- 일하심으로 미- 믿어가고 있어요. 감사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지고 알 수 없는 눈물이 나고 심지어 설교 시간을 기대한 적도 있었어요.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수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은 나를 보셔서 아무것도 없는 나를, 자격 없는 나를 자, 자녀로 선택하신 게 아직도 놀랍고 감사해요. 내 안에 뭘 보셔서 내가 뭐가 특별하다고 바다의 수많은 모래알에서 하나의 모래알을 집듯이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멘. 음,
최근에는 위치타폴스로 이사 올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많이 경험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자면 전 이사 가기 싫어했어요. 학교도 옮기기 애매한 나이, 미래를 위해 이미 짜놓은 공부 계획, 그리고 사랑하는 교회를 떠나기 싫었어요.
음,
하지만 저는 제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사용받고 싶었어요. 두렵지만 이사 가기로 마음먹었죠. 포트워스에서 있는, 아, 있는 것을 모두 내, 내려놓고 다시 시작하는 거에 거부감이 들었지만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네요.
음,
다시 돌아보니 전 하나님을 의지한다 말해놓고 한 번도 진심으로 주님을 의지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주님을 의지해요 라 말하, 말하지만 뒤에서는 plan B, C, D 등 실패하면 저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계획을 짜고 있었죠. 하지만 이사가는 건 달랐어요. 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예측도 안 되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진심으로 주님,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저의 계획보다 완벽하다는 말씀에, 음, 마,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기로 했어요.
음,
현실적으로 보면 돈도 없는 우리 가족이 이사, 이사 가길커녕 집도 구하기 어려운 형편에 언니는 어스틴에 있는 대학에서 위치타폴스까지 운전할 수 있는 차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는데 누가 이사 가겠다고 마음먹겠어요? 이럴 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 어, 말씀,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어떻게든 하시겠지 이런 생각으로 믿음으로 이사 갔는데 진짜 차도 생기고 적당한 아파트도 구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위치타폴스로 이사 갈 때 친구들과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어요. 이 친구들은 서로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인데 제가 끼어들기 어렵잖아요. 하지만 생각보다 너무 멋지고 착하고 사랑스러운 친구들을 만나서 학교 생활도 교회 생활도 제가 예상치 못할 정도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하나님을 하, 하나님을 한번 순종했더니 주님은 축복에 축복을 더하시네요. 제 삶에 부어주신 은혜를 적게 여기고 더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저의 계획보다 완전한 계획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